네, 반갑습니다. 어, 주라사대입니다. 어, 일단은 그 연말입니다. 그죠? 이제 올해가 한 삼 주 정도밖에는 안 남았습니다. 시장이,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연말이면은 이제 생각나는 게 기본적으로 배당주예요. 근데 요즘에는 시장 자체가 워낙에 이제 섹터 쏠림도 심하고 반도체, 로봇, 뭐 제약바이오가 워낙 활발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배당주에 대한 관심이 조금 적기는 합니다만, 한 가지 주목해볼 부분은 배당소득 분리과세 법안이 통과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배당주에 대한 주목도가 좀 낮아질 것 같아요. 이게 법안이 통과됐다고 해서 뭐 당장 올해부터 그 적용되는 배당에 해당되는 내용은 아니고 내년부터 해당이 됩니다만, 그래도 고배당주가 이전보다는 조금 더 관심을 가, 가드, 그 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들로 들어오고 있다. 근데 요게 이제 좀 중요한 게 아닌가, 그렇게 이제 생각이 돼요. 자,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이제 한번 보면, 아, 배당소득 분리과세는 네, 배당소득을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않고 분리해서 낮은 세율로 과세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배당부터 적용될 예정이고요. 목적은 국내 증시 활성화, 낮은 배당 성향 개선을 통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관건이 최고세율이었어요. 그러니까 최고세율 몇 프로 해줄 거냐, 요거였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이게 사십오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이걸 삼십오 퍼센트로 해준다고 했다가 사람들이 이제 그걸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로 논의를 하고 있다 까지 얘기가 나왔는데, 최종적인 확정은 최고세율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요구했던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정부 안에 삼십오 퍼센트에서 어, 오 퍼센트씩, 오 퍼센트 포인트씩 양보한 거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아쉬움은 있었지만 어쨌든 배당소득 분리과세는 됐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요 세율도 중요하긴 한데 분리과세라는 거예요. 분리과세. 어, 원래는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매길 때 이자소득, 배당소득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이천만 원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좀 높은 세율을 매깁니다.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세율이 엄청 높아지는데, 분리과세라는 것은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않고 요 배당 이익만 따로 떼어서 세금을 매기겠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누진세율처럼 종합세율 과세로 세금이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 입장에서는 배당을 하고 싶은 유인이 들겠죠. 근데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럼 대기업들이 개인 투자자 좋으라고 배당을 하냐. 물론 어, 좋은 씨이오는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어, 대기업의 이제 그 지분은 대주주가 가지고 있잖아요. 대주주. 근데 보통 대주주가 이 경영권에 크게 간섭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 배당을 가져가고 싶어요. 자기가 그 기업에서. 근데 이제 세금이 세다 보니까 배당을 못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배당을 많이 안 했다가 지금 이렇게 분리과세를 해주고 최고세율까지 낮춰주면 이전보다는 배당을 한 유인이 증가한다는 거죠. 그럼 대주주가 본인이 배당을 받고 싶어서라도 배당을 좀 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배당을 대주주만 하고 소액주주는 안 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죠. 한다 해도 욕 엄청 먹겠죠. 그래서 대주주한테 배당을 할 때 소액주주도 같이 배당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 효과입니다. 정확하게는. 그죠? 그래서 어, 대주주가 어 나도 이제 그 배당으로 돈 좀 챙겨갈래? 라고 할 때 그럼 소액주주도 같이 배당을 줘야지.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 배당 주면 오 퍼센트 소액주주도 같이 줘야지. 그래서 소액주주도 배당을 좀 더 받을 수 있겠죠, 예전보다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배당주에 대한 관심 확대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거고, 정확하게는 앞서 써있는 대로 이천만 원 이하는 십사 퍼센트, 삼억 이하 이십 퍼센트, 배당 성향이 어, 이게 이제 무조건적으로 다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그 해당되는 기업 조건이 있습니다. 배당 성향 사십 퍼센트 이상 또는 배당 성향 이십오 퍼센트 이상과 전년비 배당금 십 퍼센트 증가 기업, 요 두 가지가 다 해당돼야 되는데, 요거에 해당되는 기업은 지금 코스피 기업의 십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뭐 높진 않죠. 하지만 앞으로는 요게 증가할 것 같아요. 왜냐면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해주기로 했으니까. 했으니까 요 기업들이, 배당 기업들이 증가할 가능성은 네, 충분히 있다. 충분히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잖아요. 배당소득 분리과세인데요. 아, 배당소득 분리과세인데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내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왜냐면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해당되면은 배당을 좀 더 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배당소득 분리과세 여부를 확인하고 투자하고 싶잖아요. 그럼 그게 가능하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러니까 예전에 그 예전에는 배당을 얼마 받을지 전혀 몰랐어요. 배당을 받기 전에 얼마를 배당한다 이렇게 공시를 안 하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법이 바뀌었죠. 그래서 배당을 먼저 공시를 하고 그 다음에 배당금을 얼마인지 알고 우리가 주식을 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배당소득 분리과세도 마찬가지예요. 순서는 이렇습니다. 내년부터 배당을 공시하고 그 다음에 주총을 한다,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배당소득 분리과세 우리 기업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공시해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다시 말하면 배당소득 분리과세 요건에 해당되는 종목을 미리 사놓는 것도 도움이 된다, 이겁니다. 이게 이제 투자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의 수혜는 이제 통신과 금융주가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전통적인 고배당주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요건들, 배당 성향 사십 퍼센트 이상 또는 배당 성향 이십오 퍼센트 이상과 전년비 배당금 십 퍼센트 증가 기업에 해당되는 종목이 통신과 금융주가 많아요. 아니면 조금만 늘려도 이 조건에 해당될 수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혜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 이제 내년 케이티와 엘지유플러스는 배당 성향과 증가율에서 조건에 부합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에스케이텔레콤은 조금 다르긴 해요. 근데 에스케이텔레콤은 예전에 정보 유출 사태 때문에 이제 보상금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배당에 대한 불확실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조금 더 커졌어요. 네. 근데 내후년에는 이제 해소가 될 것 같아서 일단 당장 내년에는 불확실성이 좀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그래서 통신주를 배당소득 분리과세 수혜로 보려면 케이티나 엘지유플러스를 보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통신주는 지금 마케팅비라든지 파이브지 통신 투자비 감소로 인해서 어, 내년에 실적이 또 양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적을 내는 거 대비해서 주목받지 못했던 게 통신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주목도가 다시 한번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은행, 금융주라고 하면은 이제 은행과 증권인데, 어, 저는 이제 은행보다는 증권 쪽에 조금 더 손을 들어주는 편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증권의 이제 아이엠에이 종합투자계좌가 아마 내년 초부터 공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원금이 보장되고 영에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그러니까 원금이 보장되면서 팔 퍼센트 수익까지 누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보수적인 투자 자금이 움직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보수적인 투자 자금은 뭡니까? 네, 은행 자금입니다. 그래서 은행 자금이 증권 자금으로 이동한다라고 한다면 은행의 자금 조달, 자본 조달 비용이 증가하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은행에 살짝 부담이에요. 그래서 배당소득 분리과세 수혜주로 금융주를 많이 뽑는데, 그 중에서 은행주보다는 증권주 쪽으로 조금 더 포커스를 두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지금 국내 투자자 예탁금이 칠십조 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칠십조 원대. 엄청 높은 수준이에요. 그래서 유동성은 좀 풍부하고, 이런 유동성들이 시장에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 수수료 수익, 브로커리지 수익은 증가할 것 같고, 요즘에 펀드 자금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인도 국내 시장으로 다시 좀 귀환하려는 그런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어, 금융주 중에서는 증권주, 그리고 통신주 중에서는 에스케이텔레콤을 제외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그 케이티가 실적면에서는 제일 좋습니다만, 케이티는 주가가 좀 많이 올랐죠. 근데 저점 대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올라간 수준이고, 엘지유플러스는 이제 케이티 대비해서는 네, 상대적으로 좀 덜 올라간 수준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부담은 엘지유플러스가 현재 위치에서는 가장 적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배당소득 분리과세 수혜를 받을 수 있으면서 기술적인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은 종목이 엘지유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당분간은 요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도 있는데, 요 박스권이라고 해도 저점은 만 사천 원, 고점은 만 육천 원이에요. 그러면은 수익률로는 십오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박스권 매매만 잘해도 수익이 십오 퍼센트는 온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부분에 대한 매매 전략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요 영상의 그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어, 주라사댁 혜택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고요. 이용하실 혜택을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어, 분석과 대응 전략, 단타 전략, 세력주 전략. 그 다음에 LG유플러스를 비롯한 배당소득 분리과세 관련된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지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단타나 세력주 쪽으로 좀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것들도 함께 체크를 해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의 정보 놓치지 말고 좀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연락처를 적어 주셔야 이제 무료지만 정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연락 적어 주시고, 그 다음에 보유 종목, 뭐 물린 종목이라든지 뭐 수익 종목이라도 언제 팔아야 되나요? 더 살까요? 궁금한 종목 있잖아요. 네, 그런 종목들 올려주시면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편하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삼자정 종류고 체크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무료로 드리는 정보고요. 음, 나만 소외받으면 안 돼요. 다른 분들은 요 정보로 다 이제 수익 가지고 가시는데 혼자만 소외되면은 힘들겠죠. 그래서 소외되지 마시고 제대로 좀 수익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하게 남겨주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